안녕하세요. 오늘은 황희찬 선수의 활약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정말 대단한 성과를 거두고 계시죠. 리그에서 10골을 기록하며 득점 선두와 단 4골 차이로 좁혀가고 계시다니 놀랍습니다. 해버지 손흥민 선수를 넘어설 기세라니 정말 기대되는군요. 한국인 프리미어리그 통산골에서도 역대 3위로 올라서며 기성용 선수를 넘어서셨다니 이는 매우 인상적인 성과입니다. 황희찬 선수가 올 시즌에 많은 골을 넣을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전 시즌에는 부상으로 인해 자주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었죠. 이러한 부상은 주전으로 자리 잡는 것은 물론 꾸준한 득점을 기록하는 데에도 어려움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리그에서 1125분을 뛰었던 것에 비해 올 시즌에는 이미 1449분을 뛰었다고 하니 그의 체력과 경기 출전 시간이 크게 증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상태로 많은 경기에 출전하면서 찬스를 많이 만나고 자연스럽게 득점도 증가했습니다. 지난 시즌 3골 1도움에서 올 시즌 10골 3도움으로 성장했는데 이는 출전 시간의 증가가 큰 바탕이 되었죠. 또한 한 경기 한 경기를 치르면서 이어지는 흐름이 중요한데 황희찬 선수는 올 시즌 연속 공격 포인트를 이어가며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10경기 연속 풀타임 출장 덕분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경기 흐름을 유지하며 득점하는 것이 황희찬 선수의 성공의 비결 중 하나입니다. 황희찬 선수는 골대와 가까운 거리에서 슈팅을 시도하는 횟수가 증가했습니다. 지난 시즌 평균 슈팅 거리가 13.7m였던 것이 올 시즌에는 11.7m로 줄어들었어요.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슈팅을 하니 자연스럽게 득점 확률도 높아지는 것이죠. 중앙 공격수로서 더 많은 시간을 뛰면서 이런 슈팅 기회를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의 득점 기대값도 주목할 만합니다. 지난 시즌 2.9골의 기대값에 비해 실제로 3골을 넣었고 올 시즌에는 5.96골의 기대값을 훌쩍 넘어서 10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황희찬 선수의 결정력이 크게 향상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결정력의 향상에는 여러 요인이 있습니다. 우선 경기장에서의 composure, 즉 침착함이 매우 좋아졌어요. 찬스가 왔을 때 침착하게 마무리하는 능력이 월드 클래스 수준으로 발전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의 경험이 쌓이면서 더욱 침착해질 수 있었고 현지화를 완료하여 안정감을 가지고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선발로 꾸준히 출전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주로 교체 투입되었지만 올 시즌에는 대부분의 경기에서 선발로 나서며 경기 템포에 익숙해지고 찬스가 왔을 때 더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무리 스킬의 향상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황희찬 선수는 다양한 슈팅 기술을 구사하고 있어요. 양발로 골을 넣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헤더와 PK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공격 패턴으로 인해 상대 수비가 그를 막기 어려워하고 있죠. 더불어 경기 상황을 잘 읽고 찬스가 올 때 빠르게 대응하는 예측력의 발전도 눈에 띕니다. 상대가 볼을 잃을 것 같은 순간을 예측하여 압박을 가하고 이를 득점 기회로 전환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황희찬 선수의 자신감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과감하게 슈팅을 시도하는 자신감은 때때로 판단력을 흐려뜨릴 수 있지만 적절히 조절하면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골을 넣는 부위의 다양성도 주목할 만합니다. 오른발, 왼발, 헤더, PK 등 다양한 방법으로 골을 넣는 능력이 황희찬 선수를 더욱 위협적인 공격수로 만들고 있습니다. 황희찬 선수의 득점력 향상은 다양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건강한 상태로 경기에 더 많이 나오고 경기에 대한 이해도와 예측력이 높아졌으며 자신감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또한 골을 넣는 방법도 다양해져 상대 수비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황희찬 선수의 이러한 활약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지난 시즌 야유를 받았던 것을 환호로 바꾼 그의 멘탈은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황희찬 선수의 활약을 지속적으로 지켜보고 싶습니다. 우리나라 젊은 선수들이 유럽에서 더 많은 성공을 거두길 바라며 다음에 또 재미있는 축구 소식으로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